자, HB테크놀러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HB테크놀러지 이번 주 잘 마감했죠. 지금 오늘 종가상으로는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했고, 지금 일단은 장중에는 육 퍼센트까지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HB테크놀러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면서 결국에 중요한 포인트를 맞이하면은 저가 매수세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상단 구간, 이 사천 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 중간중간에 추가 매수해서 이 삼천삼백 원, 삼천사백 원, 이 평단가도 다양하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물량들을 매수해 가셔서 이제는 주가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이 수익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사실상 반등 포인트 나온다는 거는 이제 다 인식했으니까 사실상 이제 예전처럼 좀 걱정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자, 이제는 우리가 주가가 사천 원 이상 이제 여기를 돌파해서 갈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한 번 더 사천 원 맞고 또 우리한테 또 뒤통수 때리고 또 주가가 밀릴 것이냐, 사실상 이런 흐름들을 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주가가 올라갈 때까지 잘 끌고 가는 게 핵심인데요. 자, 일단은 제가 HB테크놀러지 오늘은 뭐 새로운 내용들 말씀드리기보다는 기존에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고 다음 주 주가 흐름 간단하게 예상해 보면서 좀 어떻게 대응 전략들 마련해 갈지 이런 내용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거, 항상 영상 보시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이 댓글까지 한번 남겨주시면서 영상이 노출이 좀 많이 되게 좀 부탁드린다, 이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지금 이 조회수가 좀 잘 나오다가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니까 오히려 좀 조회수가 좀 떨어지는 좀 여러 경향들을 보이는데, 그래도 지금 많은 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좀 많이 남겨주셔서 저도 이런 분들 보면서 다시 한번 좀 새롭게 좀 마음을 다잡고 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좀 평단이 높아서 고민이다, 요렇게 답글 남겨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평단가 물어봤는데 답변이 없으시네요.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대응 전략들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아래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팔백 조로 치킨값 벌려다가 물려가지고 좀 비중들이 많이 들고 계신 분들, 사실상 요거는 이분만의 문제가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다 이렇게 대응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앞으로는 우리가 좀 무리하게 이 추가 매수 하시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 바닥 구간 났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적절한 타이밍에서만 대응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볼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HB테크놀러지 잘 대응해서 이 수익 보시면은 다음에 잡아가는 거는 좀 제대로 정확한 포인트에서 좀 잡아갑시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서 지금 영상 시청 본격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지금 구독 한 번 눌러주셨고 지금 좋아요랑 뭐 댓글을 많이 달려주셨는데 지금 신규 유입분들이 없다 보니까 구독자가 안 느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영상이 좀 유익했다면은 주변에 계신 분들도 좀 소개시켜서 한 번씩 이 채널 좀 소개시켜 주시면은 정말 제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현재 HB테크놀러지 제가 삼천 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삼천 원이 중요한 반등 포인트, 이 터닝 포인트라는 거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지만은 세력들이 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상승 국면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던 상승 포인트의 정확한 이 절반 구간인 세력 평단가 기준으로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반등 구간 만들 거기 때문에 천천히 주가가 올라갈 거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다시 한번 삼천팔백 원, 사천 원 구간을 돌파를 시도할 텐데 이 구간을 뚫었을 때 상승이 나오는 거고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면은 또 빠진다고 했죠. 그런데 보통 이렇게 상승 국면을 만들 때 돌파를 시도하잖아요. 그런데 이 돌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기 위해서는 이미 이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물량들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여기서 이 시그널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이번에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반등 국면으로 전환되긴 했지만은 여전히 거래량이 좀 많이 없어요. 한마디로 이 상단 구간에서 진입했던 개인들이 일부 물량들이 출회가 되면서 거래량이 좀 나와줘야지만 다시 한번 고점 돌파가 나왔을 때 이 상단 매물이 가벼워진 상태에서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상승이 지속될 확률이 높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일단 이렇게 거래량 없이 지지부진하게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면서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일단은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반등이 나와서 기분이 좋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오히려 이런 결 이용해서 근처까지만 올라갔다가 빼면은 또 갑자기 패닉이 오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평단가 근처까지 왔는데 안 팔고 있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로 와가지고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하지 마시고 충분히 지금 거래량이 안 나와서 올라가는 척만 하고 뺄 수 있다 미리 좀 예측해 두시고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두 번째 구간에서 수급이 잡히면은 그때부터는 제가 본격적으로 상승 국면 나온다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은 유월달하고 칠월 초까지는 좀 재미없게 횡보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대가 크면은 실망이 큰 법이니까 유월달은 좀 기대 좀 덜어 놓으시고 좀 알아서 횡보하게 좀 시간을 좀 죽이게 좀 지켜봅시다. 요것만 잘 하시면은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 좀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드렸는데요. 자, 일단 많은 분들께서 지금 당장의 주가가 좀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에 도대체 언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냐, 추가 매수는 언제 하냐, 이렇게 좀 말씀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문의 주신 내용에는 전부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영상 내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현재 지금 주가 상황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여기 상단에 적힌 제 연락처 있잖아요. 사이오삼 육오칠팔 제 연락처로 저한테 에이치비테크놀로지라고 종목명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를 저한테 미리 남겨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보내주신 문자로 대응 전략들을 계속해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미 거의 한 백 분 정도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개별적으로 대응 전략들 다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저한테 문자 안 보내주시고 문자 안 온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저한테 연락처 한번 남겨주셔야지 제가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 아니면 추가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추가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까지 제가 좀 잡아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면은 제 연락처로 한번 문자 주시고 대응 전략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조금 짧게 좀 짧았습니다. 이번 주 일단 잘 마감됐으니까 특별히 제가 뭐 걱정스러운 멘트나 뭐 이런 거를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주가가 상승 나오면서 여기서 돌파가 바로 나와주면은 거래량으로 나와줄 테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는 흐름들이 나와줄지 요거를 체크하고 다시 한번 바로 올라가는 흐름인지 아니면 쌍바닥 패턴을 만들고 가는 흐름인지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응원의 댓글까지 한번 남겨주셔서 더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기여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